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오늘은 이제 지리산 화대종주에 대해서 잠깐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켰는데요. 지리산 이제 화대종주는 화엄사부터 대엄사까지 46km 구간, 그 구간을 어떻게 하면은 좋은가에 더 좀 팁을 드리고자 싶어서, 사실 저도 처음에 종주 도전하다가 좀 실패한 적도 있고 중간에 또 탈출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이제 화대 종주 안 하다가 이제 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실패를 할 경우가 많고요. 지리산 전체를 다 주행하는 거기 때문에 종주가 쉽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도움을 드리고 싶은 내용은 그 지리산을 잘 아는 그 구간마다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노고단 성삼재에서 이 노고단에서 뭐 반화봉을 한번 갔다 오든가, 그러면 5km에서 10km, 아니면 뭐 뱀사골 쪽으로 해가지고 중간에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와도 되고요. 또 이제 저쪽 화엄사 쪽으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한번 그쪽 구간, 그다음 대엄사 쪽 맞은편 대엄사 쪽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중봉 거쳐서 천왕봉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중산리로 내려가는 이런 방향. 그러니까 이제 탈출로가 많이 있으니까요. 일단 이렇게 먼저 지리산을 이렇게 구간별로 나눠서 10km 한 20km 이렇게 그런 구간들을 먼저 몇 번 해보고, 아, 지리산 전체가 이렇게 이런 구간이구나 라고 먼저를 알면 지리산 화대종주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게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이제 저도 이제 지리산을 많이 경험하지만은 지리산은 사실 그렇게 심하게 막 힘들고 그러진 않아요. 왜냐면 이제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다 보니까 정비가 잘 돼 있고, 그래서 그 대신 이제 긴 구간이니까 힘들죠. 46km가 산에서의 1km는 굉장히 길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산악회를 따라가게 되면은 한 15시간에서 16시간 정도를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16시간 정도를 주파하려면 최소한 3km 이상은 나와야 돼요. 꾸준히. 어떤 구간에서는 4km 정도 나와야만 좀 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있다면 도움이 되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화엄사부터 이제 첫 번째 구간이 코재 구간이 첫 번째 이제 구간인데, 이 구간이 계속 오르막이 구간이에요. 근데 이제 처음에 등산을 시작할 때 이게 쓰는 근육이 이제 올라가는 근육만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 다리 근육에 체력적으로 좀 부담이 오게 되거든요. 올라갔다가 능선도 타고 또 내려가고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다리 근육을 쓸 텐데, 그렇지 않고 계속 올라가는 구간만 있어서 처음에 5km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거기를 힘있게 나가면 좀 나중에 무리가 될 수 있어요. 약간 코제까지, 그러니까 노고단부터 진입부터는 계속 치고 나가야 돼요. 첫 번째 이제 코제까지는 계속 올라가는 구간을 지혜롭게 체력 안배하면서 올라가고요. 두 번째 그 코제부터 영신봉까지는 계속 치고 가야 돼요. 원래 거기 영신봉이 그 계단 오르락 그게 힘들어요. 거기 체력이 빠진 상태라서 아마 한 그때 한 30km까지 갔을 거예요. 중간에 물 보급이 있어서 체력 그 무거운 짐은 절대 안 돼요. 최대한 안 가져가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거기에서 행동식으로 이동식으로 먹는 방향으로 준비하셔야 되고, 물도 뭐 선비샘이나 뭐 또 대피소에서 살 수 있으니까 거기서 보충하시고. 그래서 이제 날씨가 굉장히 중요해요. 날씨가 비가 내리는 날씨라든지 그리고 태양이 되게 뜨거운 날씨라든지 이렇게 하면 되게 힘들기 때문에 아마 2시 반이나 3시에 이제 종주 산행을 시작하게 될 텐데, 대부분 해가 뜨기 전까지는 빨리 치고 나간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해가 뜨고 난 다음에는요, 제가 경험한 바로는 많이 힘들어요. 햇볕이 뜨거울 때 노출되면 굉장히 물도 많이, 그 수분도 많이 공급해야 되고, 또 비가 오는 날씨 같은 경우는 미끄럽고 그래서 또 사고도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또 때로는 저체온증도 걸릴 수 있어요. 봄에도 굉장히 또 추워질 수 있고 그래요. 날씨가 지리산은. 그래서 날씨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좋은 날씨 때 가셔야 되고, 코스에 따라서 공략을 해야 되는데, 영신봉까지는 그 구간 굉장히 빨리 치고 나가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영신봉까지 이제 세석대피소까지 가면은 30km 정도 가가지고 이제 16km 정도 남았잖아요. 천왕봉까지 올라가는 구간이 힘들고, 그게 가파르진 않은데 체력이 빠진 상태에서 올라가면서 힘들고, 문제는 이제 천왕봉에서 정상에 이제 찍으면 거기에 끝이 아니거든요. 사람들이 이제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거기가 끝인 줄 알고 이제 내려가는 것만 생각하는데요. 그 대엄사까지 11km 구간이 굉장히 길어요. 그게 거의 3분의 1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천왕봉으로 초점을 맞추면 안 되고요.
체력 안배를 천왕봉까지 내가 체력이 한 30, 40% 이상은 남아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 중봉 거쳐서 그 치밭목 대피소까지가 거기가 오르막 내리막이 굉장히 급경사거든요. 그리고 치밭목 대피소에서 또 대엄사까지 굉장히 길어요. 인도 아스팔트 길도 굉장히 길고, 그래서 시간이 봤을 땐 안 되면 탈출해야 되거든요. 천왕봉에서 뭐 중산리로 이렇게 탈출하든지 해야 돼요. 만약에 그 천왕봉에서 체력이 여의치 않다 그러면 거기서 일단은 포기를 하셔야 돼요. 거기 이제 대엄새까지, 천왕봉부터 대엄새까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도움이 드리고 싶은 팁은, 첫째, 뭐 다 아시는 거겠지만 짐을 가볍게 하라. 최대한 뭐 스틱도 가방도, 그리고 이동식으로 준비하셔야 되는 거. 이동식. 최대한 뭐 이동하면서 먹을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코스에 따라서 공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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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왜?